잘 안 와봐가지고.
그게 원래 적응하는 거야.
그냥 한번 이렇게 부에 한번 대어봐야죠.
어. 인문계열 정시 지원 접수 오를 듯. 서울대 경영 사백십사 점, 의예과 사백오 점 합격선. 대학교 수능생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 이천이십 학번이 이제 나오는구나. 정시 지원 가능 예상 점수. 서울대 경영대학 사백십사 점, 정치외교학부 사백십삼 점, 의예과 사백오. 서, 서울대 경영학과가 제일 높네.
어.
옛날에는 서울대 법대는 아예 안 나오네, 왜? 고려대, 고려대는 약 평균 한 팔 점 정도, 차, 칠, 팔 점 차이 나는구나. 사이버 국방, 연세대 경영, 다 비슷비슷하네. 야, 점수가. 주요 정시 설명회 일정, 메가스터디, 종로학원, 대성학원. 정시 지원 전략을 세워야 한다고 말, 말했다. 대학교, 대학교가 참 무지막지한 것 같다. 무지막지한 거. 내가 이제 방법을 알았다. 삶의 방법을 알았다. 야, 이거 회원들한테 가르쳐주면 좋아하겠다.
예, 그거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진- 배운, 배운 애 맞구나. 배운 애들하고 공, 나, 나 어저께 새벽 네 시까지 공부하다 잤어.
아,
어,
저도 어저께 집에 가자마자 그 피티 훈련 프로그램 그 만들려고 전에 했던 거 그 원래 기록이 있는데 그 기록이 없어져가지고 다시 새로 만들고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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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름을 몰라가지고 저- 제가 기억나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원래 그 명칭 있잖아요.
어, 어,
운동 명칭 자세. 그 자세 명칭을 몰라가지고 그냥 제가 <laughs> 아는 대로 해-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공부해야 돼, 요즘에는. 공부 안 하면은 무시당해.
예.
내가, 나 대, 대학교 몇 년 다녔는 줄 아냐? 십 년 다녔어, 십 년.
몇 년이요? 아우.
휴학했다, 다녔다, 휴학했다, 다녔다, 씨.
아, 아.
하명수사. 야, 하명수사가 이게.
서초경찰서 압수수색. 수사 중이던 유품까지 압수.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을, 의혹으로 참고인 조사가 검찰 수사관 사망. 수사관의 휴대전화는 유서 등과 함께 발견해 비밀번호 대신 패턴 형식으로 잠금 처리되어 있다. 야, 핸드폰 까면 다 나와 요즘엔.
음,
내가 이걸 만들라고 반응형 홈페이지. 음, 이거 너 거네. 너가 뿌려야지.
예, 예.
나는 청소나 뿌려야겠다.
타기 전에 거기서 이렇게 <laughs> 뿌리고 전 이렇게 했는데 택시 타기 전에 몸에 하루 뿌리고.
음. 이, 이제 나도 현실에 적응하는 거야.
예.
일반형 모바일, 모바일 앱 개발을 하겠다. 앱 개발. 반응형 제작, 일반형 제작, 반응형 웹 제작, 웹 제작, 제작 특징 소개, 일반형 모바일. 쇼핑몰을 제작을 할까? 기본 추가 수정 범위 보기.
괜찮네. 하여튼 오늘, 오늘도 화이팅 하자.